발톱무좀 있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한번 생기면 쉽게 없어지지도 않고 미용상 보기 안 좋기 때문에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 여름철에 노출이 있는 신발들을 신기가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하고 싶은데 쉽게 치료되는 병이 아니죠. 무좀이랑 암이 비슷해요. 제가 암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무좀을 예로 많이 듭니다. 환경이 바뀌지 않으면 그 부위를 아무리 치료해도 암의 경우에는 그 혹만 떼내봤자 또 생기는 거예요. 무좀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다른 대표적인 게 헬리코박터균 감염이 있죠. 병원에서 약물로 치료를 하면 당장 검사하면 헬리코박터균이 사라지지만 처음에 그 헬리코박터균이 자리 잡았던 환경을 바꿔주지 않으면 또 생겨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무좀 치료가 어려운데, 발톱에 무좀이 생기는 경우는 발톱 밑으로 틈이 생기고 조직의 건전성이 훼손되면, 틈이 벌어지면 글로 무좀균이 들어가서 한번 자리를 잡고 나면 그 다음부터 치료가 어려운 거예요. 남자들 같은 경우 축구를 하다가 발가락을 밟혀서 발톱이 빠지고 나면 새 발톱이 자라는데 그때 오픈됐던 공간에 무좀균이 자리 잡기도 하고, 아니면 발톱이 완전 빠지지도 않고 덜렁덜렁 하면서 그 타이트한 정션이 사라지니까 조직의 건전성이 훼손된 거죠. 그를 통해서 기회 감염이 됩니다. 발톱 무좀 치료가 많이 있어요. 레이저 치료를 하기도 하고 먹는 약도 있는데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먹는 약은 되게 오랫동안 장복해야 되는데 간에 무리를 줘서 차라리 발톱에 무좀을 그냥 데리고 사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바르는 약 같은 경우에는 발톱 위에다가 바르게 되니까 무좀은 발톱 밑에 숨어 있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집니다. 뭐 레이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발톱을 뽑아내고 약을 직접 바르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근데 발톱을 집에서 생으로 뽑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병원 치료가 필요한 건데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유레아 크림이 있어요. 각질 녹이는 크림인데 이 유레아 크림을 사용해서 발톱을 상당 부분 녹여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레아 크림은 뭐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미국 같으면 아마존에서 구할 수 있고 한국도 쿠팡에서 구할 수 있다고 해요. 이 무좀이 있는 발톱 위에다가 유레아 크림을 두껍게 바르고 이 테이프로 감아놓고 한 삼 일 정도 지나면 발톱이 물러져서 아프지 않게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발톱을 잘라내고 무좀이 드러난 곳에 하루에 두 번 이상 약을 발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일반적인 무좀약을 발톱이가 아니라 이제 직접 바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새로운 발톱이 깨끗하게 자라면서 치료가 마무리됩니다. 오래 걸리죠. 발톱이 자라야 되니까 육 개월. 이 유레아 크림을 고르실 때는 사십 퍼센트 이상, 사십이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를 추천합니다. 이 발톱에 반창고를 붙이는 방법은요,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돼요.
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반창고. 반창고를 이렇게 잘라서 이 부분을 먼저 이렇게 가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얘가 지금 반창고가 너무 얇은데 없어가지고 두꺼운 반창고로 하시면 돼요. 좀 더 두꺼운 걸로 다시 잘라서 이렇게 보트를 만들어 주세요. 보이시죠? 그리고 다시 한번, 그리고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되고 두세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요 안에 요 틈에다가 그 유레아 크림을 잔뜩 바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가득 가득 최대한 많이. 그리고 이것을 그 음식 싸는 랩 있죠? 음식, 음식 그 김밥 쌀 때 김밥집에서 김밥 싸주고 뭐 하는 그 음식 싸는 랩, 떡 싸고 이러는 그 랩으로 여기다가 씌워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반창고로 랩을 감으시면 됩니다. 근데 그때 너무 꽉 감으시면 발톱이 아파요. 그래서 절대로 꽉 감으실 필요가 없고 살살 감으시면 됩니다. 그냥 랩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그리고 양말 신고 이틀 삼 일 정도 생활하시면 돼요.
잘 완성을 하고 이, 삼 일 지난 후에 물러진 발톱을 잘라내고 발톱 무좀약을 바르면 되는데, 발톱이 충분히 물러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발톱이 두꺼워서 유레아 크림으로 충분히 녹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걸 한 번 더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 유레아 크림 도포를 한 번 더 하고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그때 벗겨내고 발톱을 깎으셔도 돼요. 이 발톱을 깎을 때 아프면 덜 물러진 거예요. 주의하실 게 있는데, 이 발톱을 제거할 때 아프지 않아야 되고요. 피가 나지 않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염증이 생기면 안 되니까 항상 안전하게. 그리고 이제 생활을 하시면서 샤워를 할 때 안 쓰는 칫솔로 이 발톱의 진균들을 털어내시면 좋고요. 이 무좀도 당을 좋아하기 때문에 단 음식들, 탄수화물을 과다하게 먹는 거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심하거나 당뇨 있는 분들이 무좀도 더 잘 생기거든요. 이 무좀이라는 게 옮기잖아요. 옮긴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옮기는 게 맞는데 그 만진 손으로 다른 발 만지면 바로 옮고 이러는 건 아니죠. 손으로 만졌다 그래서 손에 옮고 이러지 않습니다. 발 같은 경우는 이제 축축하고 빛을 못 보고 그냥 기본적으로 곰팡이 좋아하는 지하실에 곰팡이 생기듯이 그런 환경이 또 생겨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무좀도 뭐 손에 닿았다 그래서 스치면 그냥 바로 걸리는 게 아니거든요. 코로나나 감기, 독감 다 비슷하죠. 누가 옆에서 재채기 해가지고 내가 한 방에 스치면 한 방에 걸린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거 아니잖아요. 내 면역력이 좋으면 괜찮은 거고 비슷합니다. 우리 몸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이런 것들이 노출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꼭 기억하시고 이 생활 환경을 바꿔주셔야, 어, 특히 먹는 거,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 단 거 많이 먹고 이런 것들을 자제해 주셔야 빨리 낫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감사합니다.